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풍수방송입니다. 예, 지금 저는 철종의 그 외숙 묘가 있는 인천광역시 강화에 와 있습니다. 예, 강화군 선원면 냉정리 산 70-46입니다. 예, 지금 이곳에는 철종의 외숙인 염성화, 염덕석, 염상임 세 분의 묘소가 순서대로 이렇게 배열되어 있습니다. 예, 철종의 외가는 1859년 철종 10년에 강화유수 조충식이 왕실의 그 위신을 세운다는 그런 의미에서 철종 외숙 세 분의 그런 묘를 정화하고 비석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철종의 외가 5대의 벼슬을 추정하고 바로 이곳 냉정리에 전답 10여 정보를 하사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 자, 지금 이 세 분의 묘인데요. 자, 이 바라보는 방향에서 이 우측이 바로 이제 그 염성화의 묘역이 있고, 가운데가 이제 염덕석입니다. 가운데가 염덕석이고, 좌측에 이제 염상임의 묘역입니다. 예, 이 묘역은 전체적으로 이중 할개를 한 구조인데요. 예, 이 묘역의 그 먼저 염성화의 묘역을 조성한 그런 뒤편 그 좌측의 빈 공간에 예, 덕석과 염상임의 묘역을 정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좀 특이한 것은 색이 모두 공통적으로 묘포 음기에 용담이라는 그런 글씨가 움푹 파여져 있어서 세로로 새겨 놓은 그런 흔적이 보이기도 합니다.
예, 그것은 파평염씨가 용담염씨로 변경해서 철종의 외가라고 속이기 위해 글씨를 파평이라고 새긴 것을 새로 정비한 것이라고 합니다. 용담염씨는 고려 말에 염연방이 저지른 토지 탈점 사건과 조반옥사 사건에 연루되어서 1388년에 그 무진 참회 때 목숨을 잃었고, 이에 살아남은 그런 염흥방의 후손들이 여주의 금사면 용담리에 세거해서 용담염씨로 본관을 바꾸었다고 합니다. 예. 자, 여기 앞에 한번 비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글씨가 잘 보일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조선 정 대강보국 숭록대부 의정부 영의정 용담 염공 휘성 화지묘 배 정정 경부인 상주 지씨 부우, 예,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예. 자, 철종의 외숙 염덕석, 예. 조선 정 숭록대부 의정부 좌찬성 용담 영공 휘 덕석지묘, 예, 배 정경부인 김해김씨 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이 지금 강화에 이 안산과 조산이 쭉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예, 바로 여기하고 한 200m 떨어져 있는 저곳에 바로 이 외숙이 살던 집입니다. 예. 잠시 후에 철종의 외숙이 살던 집으로 이동해서 고택을 한번 살펴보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